멘토링 부동산 소장 땅가이드 인사드립니다. 금일은 제가 함안군 여항면에 소재하고 있는 아주 멋진 전원주택지를 소개하러 현장에 나왔는데요. 지금 보시는 이 계곡을 어, 접하지는 않고 저 위에 지금 보시는 저 폭넓은 저 아스콘 도로가 있는데 저 차가 지나가는 모습이 보입니다. 저기와 이 계곡의 중간쯤에 있는 그런 토지인데 생산관리지역으로서 토지 면적은 약 천오십 평 정도 되는 조금 넓은 토지입니다. 어, 현황은 현재 밭으로 지금 여러가지 그, 어, 과실수 나무를 심어 놓은 그런 땅인데요. 지금은 저 밑에 계곡 밑에 내려와서 어, 보고 있기 때문에 저 지금 여기서 한 칠십 미터 정도 되는 어, 저기 보면 논 위에 에, 과실나무들이 보이는 저 땅입니다. 좀 이따가 저 도로를 따라 어, 천천히 걸어가서 저 땅을 소개해 올리도록 하고, 우선 이 계곡을 소개하기 위해서 제가 이 계곡 옆으로 밑으로 내려와서 지금 어, 촬영을 하고 있는 중입니다. 여항이라면은 함안에서도 제일 풍광이 아름답고 어, 계곡이 멋진 계곡이 있는 그런 동네이기 때문에 땅값이 상당히 그 비쌉니다. 어, 좋은 곳은 평당 백만 원을 상회하는 곳도 있고, 조금 자리가 나쁜 곳은, 나쁜 곳도 어, 뭐 오십만 원 이하짜리 땅은 찾아보기가 힘든 그런 곳인데, 지금 제가 오늘 소개해 드릴 땅은 위치적으로도 아주 좋은 그런 땅입니다. 어, 세면 포장 도로를 옆으로 접해 있으면서 땅 모양도 어, 직사각형으로 생긴 그런 땅 모양이기 때문에, 물론 평수가 천 평이 넘기 때문에 조금 금액적으로 부담이 되고 혼자 어, 뭐 집을 짓고 텃밭을 일구고 하기에는 조금 넓은 면적이기 때문에 지인 한 세 명 정도가 어, 나누어서 하면은 한 삼백 평 정도 하면은 오손도손 집 세 채 짓고 어, 텃밭 가꾸면서 정원 가꾸면서 이렇게 지내면 아주 좋은 곳입니다. 그러면은 뭐 금액적으로도 큰 부담이 없을 것 같고, 지금 현재 이 땅도 상당히 가격이, 가격을 싸게 지주가 이렇게 내놨습니다. 아주 착한 가격에 내놨습니다. 그러면은 이 길을 따라 차근차근 어, 계곡을 옆으로 끼고 어, 소개할 땅, 땅까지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요 계곡에서 어, 이 세면 포장 도로가 있습니다. 포장 도로를 따라 조금 걸어 올라가면은 어, 오늘 소개할 토지가 어, 있습니다. 그럼 천천히 한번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요 도로폭은 어, 상당히 폭도 넘, 넘습니다. 아, 한 삼 점 오에서 사, 사 미터 정도 되는 도로폭이고요. 이 건너편에도 보시면은 아주 뭐 띄엄띄엄 전원주택들이, 좋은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습니다.
저 멀리 저 여항산이고요. 저 뒤편 여항산에는 뒤편, 뒤편에는 저, 어, 마산, 어, 그 평암이라는 동네가 나오는데 그쪽 뒤 계곡도 상당히 아름답고 계곡이 깊고 물이 좋기로 유명한 그런 동네입니다. 자, 그러면 천천히 한번 가서 내 땅까지 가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 밑에 다리에서 저 계곡에, 계곡에 조금 전에 소개한 계곡물이 흐르는 계곡이고요. 계곡을 끼고 어, 지금 이렇게 에, 답이 이렇게 있습니다. 제 땅은 조금 높은 곳에 이렇게 올라앉아 있는 그런 땅입니다. 저 논 뒤에 지금 보시면은 지목은 답이지만은 여러 가지 요 앞에 과실나무를 심어놓은 요 땅인데요. 어, 조금 완전 반듯한 직사각형은 아니지만은 약간의 라운드가 진 굴곡이 조금 진 그런 사각형 모양의 땅입니다. 지금 요 토질도 보시면은 지금 과실나무를 심어 놓고 지금 콩이 콩 걷는데, 예, 지금 밭작물을 지금 심어 놓고 있습니다. 토질도 상당히 이 땅도 꺼진 땅이 아니고 보시면은 어, 답이라기보다는 밭작물 하기 알맞은 그런 토지입니다. 한번 안으로 들어가서 안쪽을 한번 살펴볼까요? 자, 요 땅이 지금 현재 땅 안에 들어와서 지금 촬영을 하고 있는데, 예, 과실나무가 있고 요런 밭작물을 지금 하고 있는 약간의 굴곡이 진 그런 사각형 모양의 땅입니다. 내 땅 옆으로 이렇게, 예, 좁은 구거가 있고요. 요 구거 다리, 예, 구거 요 다리를 건너서, 어, 바로 옆에, 예, 예, 내 땅 모습입니다.
자, 내 땅 모습인데요. 지금 어, 사진에 보시다시피 에, 요 과실나무를 심어놨습니다. 요 과실나무가, 아, 요거 보니까 복숭아하고 사과, 사과가 지금 조금 열매를 요렇게 보시면은 매, 맺어 있는 그런 상태인데요. 사과나무하고 저 복숭아나무하고 자두나무가 저 안쪽에 이렇게 심어진 어, 가수원 형태의 지금 그런 땅입니다. 자, 주위 풍광을 한번 살펴보시면은 저쪽 편에 에, 띄엄띄엄 전원주택들이 있고, 지금 내 땅 주위에는 전원주택이 그리 많이는 없습니다. 아, 여기 주택 허가가 충분히 나는 곳이고요. 요 보시다시피 도로를 이렇게 세면 포장 도로를 접하고 있는 그런 땅입니다. 요 전봇대도 있고요. 내 땅 바로 옆에 전봇대가 있습니다. 전봇대가 있고 아주 뭐 조용하면서도 주위 풍광도 좋고 공기 맑고 전원주택 짓고 생활하기에 딱 알맞은 곳입니다. 이항이라는 곳이 그 마산하고도 가깝고 마산 진동 쪽으로 가면은 사실로 삼십 분 안에 마산까지 도달될 수 있는 그런 거리고요. 어, 함안면에서도 한 십오 분 정도 거리에 있는 어, 도시 속의 아주 좋은 계곡, 어, 저 지리산 계곡 같은 그런 기분이 나는 아주 어, 좋은 그런 곳입니다. 요 밑에 가면은 봉성저수지라고 아주 이쁜 저수지, 큰 저수지가 있습니다. 그 주위에도 전원주택들이 많이 있고요. 그 동네보다는 조금 올라온 지역인데 오히려 더 조용하고 공기도 맑고 어, 지내기에는 오히려 더 좋은 곳이 이곳입니다. 자, 내 땅이 포장도로고요. 포장도로를 이렇게 접한 어, 땅입니다. 자, 지금 보시다시피 요 과실나무를 전부 심어놓은 요 땅인데, 거듭 말씀드리지만은 직사각형인데 약간 굴곡진 라운드진 그런 직사각형입니다. 내 땅 도로 옆에 이렇게 붙어 있기 때문에 예, 직사각형으로 생겨서 삼등분 하기에도 딱 좋습니다. 아, 끄트머리에, 저 끄트머리에 에, 도면상으로 도로를 내고 한 세 분이서 사각형 땅을 삼등분해서 서면은 아주 좋은 뭐 잘생긴 그런 땅 모양입니다.
전봇대가 옆에 있고요. 여기서 저 앞에 한, 한 삼십 미터 전방에 최초에 제가 소개해 올린 아주 맑은 계곡물이 흘러내리는 그런 계곡이 있습니다. 뭐 어린 아이들이 있으면은 거기 가서 뭐 물장구 놀이도 하면 되는 그런 아주 괜찮은 곳입니다. 사시사철 물이 흐르고 공기가 맑고 오염되지 않은 지역, 그리고 도시하고도 상당히 접근성이 좋은 그런 곳에 자리한 여항면 소재 아주 괜찮은 전원주택지입니다. 우선 당장 전원주택을 짓지 않더라도 우선 여기 컨테이너 농막 한 개 설치하고 왔다 갔다 하시면서 지금 요 가시나무가 이렇게 심어져 있기 때문에 어 그냥 막 생짜배기로 맨 땅에 헤딩하는 식으로 지금 땅을 일구는 것이 아니고 있는 기존 요런 그 과실나무를 적당히 솎아내고 어 대체 식물을 가꾸면서 이렇게 해나가면 오히려 뭐 기존 뭐 이런 과실나무가 있기 때문에 에, 오히려 관리하기는 훨씬 수월합니다. 뭐 처음부터 씨를 뿌려서 이런 어떤 과실나무나 이런 그 성장된 식물을 얻으려면은 뭐 수년의 시간이 걸리지만은 기존 있는 요 식물을 잘 갖고 나가면서 내가 좋아하는 다른 과실나무나 밭작물을 중간중간에 이렇게 경작해 나가면은 오히려 훨씬 더 유리한 측면이 있는 그런 땅입니다. 바로 저 밑에 계곡이 있고요. 옆에 전봇대가 있고 내 땅 옆으로는 약간의 이런 그 구거가 있지만은 구거를, 구거를 지날 수 있게끔 이렇게 다리를 놔놨습니다. 한 번 더 내 땅의 제원을 말씀드리면은 어, 용도지역은 생산관리지역으로서 주택 허가를 낼 수 있는 곳이며 뭐 건폐율 이십 퍼센트로 어, 주택이 가능한 그런 지역입니다. 그 지목은 현, 답이지만은 현재 현황은 어, 과수원 형태로 지금 밭작물을 하고 있는 그런 땅이고요. 평수는 어, 천오십 평 정도 됩니다. 천오십 평 정도 되기 때문에 예, 혼자 부담하기에는 조금 부담이 되는 그런 면적의 땅이지만은 어, 지인이 조금 나누어서 또 형제들끼리 조금 나누어서 이렇게 분담을 해서 쓰면 아주 괜찮은 땅입니다. 자, 전기도 바로 옆에 있고요. 어, 도로도 바로 옆에 이렇게 접해 있는 땅. 아, 그리고 이제 저 물은 어, 현재 저 마을에, 마을에 저 다 수도가 들어옵니다. 수도가 들어오지만은, 어, 지금 현재 요 주위에는 사실로, 어, 주택이 없기 때문에 혼자서 뭐 수도를 끌어당기기에는 조금 비용 부담이 있기 때문에 우선 요 뒤에 가면 또 좋은 약수터가 있습니다. 이 근방에 뭐 약수통으로서 뭐 식수를 그냥 어, 뜨다가 바로 뭐 몇 미터 되지 않는 곳에 약수터가 있기 때문에 약수터를 따서 식용, 식용유로 쓰면, 시, 시, 음료수, 어, 어, 식음을 하면 되고, 어, 굳이 그것도 싫다 그러면은 뭐 여기 물이 좋은 곳이니까 지하수를 한 개 파면은 뭐 얼마든지 밭작물 해가면서 내 마음껏 물을 쓸 수 있는 그런 곳입니다. 유튜브 가족 여러분, 오늘은 함안군 여항면에 소재하는 아주 함안에서도 어, 뭐 참 경치가 좋고 풍광이 좋고 살기 좋은 곳으로 유명한 함안군 여항면에 소재하는 전원주택지를 소개해 올렸습니다. 어, 칠월의 중심에서 어, 중복을 향해서 달려가는 계절인데, 에, 지금 현재 뭐 장마 중이지만은 한참 더위가 기승을 부릴 것으로 생각이 되고, 코로나도 아직 에, 우리 주위에 떠나지 않고 있는 현재 시점입니다. 항상 건강 조심하시고 다음에 더 알찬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